그러니까 이너 게임의 측면에서 좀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뭐냐면, 일단은 너가 여자를 꼬실 때 내가 여자를 꼬시는 스킬이나 뭐 이런 거 떨어질 수 있어요. 왜냐면 당연히 초심자니까. 내가 스스로 나서면서 개선해 나가는 거거든. 어차피 그 부분은. 오케이? 그치? 근데 나에 대한 믿음은 있어야 돼. 나에 대한 믿음 자체는 되게 굳건해야 돼. 그러니까 상대 여자가 뭐든 간에 이 여자보단 내가 낫다고 생각을 해야 돼. 물론 실제로는 아닐 수 있어. 그렇잖아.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여자는 되게 존예의 미녀일 수도 있고, 뭐 여러 여자들이 있잖아. 그치? 그래서 실제로 나의 가치는 남들이 보는 객관적 가치라는 거가 있다고 치면 한 6, 7 요 정도 되는데 그 여자는 8, 9야. 뭐 이럴 수는 있겠지. 딱 봤을 때 우리가 느끼잖아. 그치? 실전하다 보면. 근데 내가 여자를 잘 꼬시고 싶잖아? 그럼 일단 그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부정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렇게 믿지 않아야 돼. 그러니까 여자를 잘 꼬신다는 거는 철저하게 다른 세계와 이렇게 선을 긋는 거야. 내면에서. 여자를 꼬시는 모드에 딱 들어가잖아? 그러면 너는 일종의 어떤 로봇에 탑승하고 있는 거야, 너는. 이 로봇은 뭐야? 그냥 뭐야? 10이야, 10. 퍼펙트 10이야. 뭔 말인지 알겠어? 이거에 탑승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한치의 너에 대한 어떤 의구심도 가져서는 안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옛날에 그런 얘기했어, 너희한테. 무조건 너는 뭐야? 알파메일이라고 그냥 생각해보라고. 지금 당장은 아닐 수가 있어. 오케이? 하지만 스스로한테 계속 암시를 걸고 여자를 꼬시는 순간만은 내가 정말 그런 사람이라고 믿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한 이유가, 객관적 인식으로 그 사람이 알파메일일 수 있어. 예컨대 뭐 이런 친구들 있잖아? 전문직인데 몸도 좋아. 여자는 못 꼬셔. 그럼 밖에서 봤을 때는 이 친구는 객관적 인식으로는 아, 뭐 알파야 이러는데 꼬신다는 그라운드에서 봐서는 걔는 알파가 아니거든. 뭔 말인지 알겠어? 게임에 딱 임하게 되잖아. 그럼 여자는 네가 지금 뭐 어떤 상황인지 알 수가 없어. 너를 처음 딱 보고. 특히 핫플에서 게임할 때는 여자가 씨 너의 뭐 일거수일투족 다 물어봐. 거기서? 아니잖아. 이게 소개팅 시장이야? 아니면 뭐 결혼정보회사야? 아니잖아. 몰라. 너에 대해서 정보가 하나도 없어. 정글이란 말이야. 너에 대한 뭐야? 1차 조건. 그럼 일단 막곱이라고 치고. 두 번째 뭐야? 네가 어떤 바이브를 전달하냐거든. 어떤 행동을 하는가? 어떤 말을 쓰는가? 어떤 프레임을 보이는가? 결과적으로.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 원동력, 당연히 그걸 배우고 익히는 데는 시간이 걸릴 거야. 그치? 근데 그 원동력, 지금 당장 우리가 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고 치면은 그게 철저하게 로봇에 들어가는 거야. 퍼펙트 10의 로봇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냥 믿어버리는 거야. 거울을 봐. 어메 씨발. 차은우이 아니야. 아니지. 당연히 아니야. 근데 그렇게 믿어야 된다고. 여자들은 거기에 대한 이너가 없어. 이너가 존나 약해, 여자들은. 여자의 내면은 굉장히 불안합니다. 항상 불안에 처 시달리는 게 여자입니다. 약간 형이 그랬잖아. 수동적 존재라고. 누군가한테 의지를 해야 돼. 남자한테 의지를 해야 돼. 버릴 수가 없어. 이 본능적 성질을. 오케이? 그러니까 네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야? 아, 얘도 불안함에 가득 빠져있는 여자구나. 여자일 거다. 항상 네가 생각해야 될 거는 나는 완벽해진 남자다. 난 초알파고 모든 걸 갖추고 있는 남자다. 자, 그러면 좀 더 실질적으로 어떻게 좀 갖고 갈 수 있냐, 이런 거를 거기에 좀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이 하나, 내가 좀 너희들과 좀 다르게 좀 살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마 뭐 불우 환경 competition 있으면 형이 거의 한 5% 안에 나는 100% 들어갈 수 있다고 난 자신하거든. 어릴 때 별 볼일 없었는데도 여자랑 굉장히 많이 잔 이유는, 이건 20대부터 무슨 생각을 했냐면 지금 나는 뭐지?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 기능성에 대해서 첫 번째 많이 생각을 했어. 왜 사는가를 또 많이 생각을 했어. 그럼 세상이란 무엇인가? 이런 세계를 꼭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 20대, 30대 더 지나니까 이런 생각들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 이 생각들은 20대, 30대 때 굉장히 치열하게 해야 되는 생각이었던 것 같아.
100% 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 지금 나는 세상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가? 세상에서 나의 쓰임이란 무엇인가? 매 순간 하고 살아야 돼. 저들과 다른 뭔가 기능적인 면이 있을 거라 생각해. 좀 더 나은. 그럼 이 기능적인 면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 단순히 그냥 나는 뭘 할 거야, 남들과 다른 뭐가 될 거야 라고 그냥 생각하는 걸로는 부족해. 이런 걸 따져야 돼. 실제로 네가 뭘 잘하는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돼. 남들이 너한테 뭐 잘한다고 하는 거 있을 거야. 너는 그거를 되게 잘하는 것 같아. 그 실력이라는 게 압도적으로 뛰어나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뭐 대충 뛰어난 건 안 돼. 뭐 상위 한 10% 정도야 이런 건 안 돼. 무조건 상위 그래도 1%에 해당해야 돼. 100명 있으면 그중에 1명이어야 되고 1000명 있으면 10명이어야 돼. 그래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남자 인생 성공하고도 지금 형이 얘기하는 게 그게 연결돼 있는 거거든. 돈 많이 벌고 싶잖아, 그치? 뭐 영인리치 막 이런 거 있잖아. 이거 있어. 절대로 절대로 남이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분야 있지. 남이 이런 거 될 거야. 이런 게 유망해요. 뭐 이런 거 있잖아. 요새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배워서 하세요. 그럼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존나 많이 나오잖아. 그런 거는 절대 될 수 없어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런 파이는 너 말고도 누구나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누가 봐도 좋은 기회라는 건 말 그대로 누구나 봤기 때문에 절대 좋은 기회가 아니라고. 네가 찾아놨어. 남들이 너 그거 되게 잘한다? 라고 소리 듣는 거 있지. 그 소리를 들었을 때 네가 정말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그게 1% 안에 든다 라는 게 있어요. 오케이? 에이, 하지만 저는 뭐 한 10%인데 그런 가능성이, 그럼 약간 이런 건 있겠지. 너 잘하는 편이긴 해. 다른 것도 한 10% 안에 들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능력이건데, 연합을 하잖아. 어떤 기능에 10%, 어떤 기능에 10%, 어떤 기능에 10%를 연합을 했더니 1% 안에 들어. 너끈히. 그래서 0.1%가 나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예컨대 이런 거지. 언변이 뛰어난데 누군가를 가르치는 거 잘해. 융합할 수 있거든. 뭐 정승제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 그럼 생각을 해봐. 그 사람들이 과연 가장 수학을 잘했겠냐고. 뭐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 가장 잘하는 사람들도 있겠지. 근데 대부분 1타 강사는 그걸 합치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어떤 기능이 있다면 잘하는 것을 융합해서 또 그 자체로 또 새로운 기능으로 만들어낼 수도 있다고. 그럼 0.1로 갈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된 거야. 단순히 뭐야. 정치 외교학과를 나오면은 교수가 되는 것도 녹록치 않을 수 있어. 근데 여기다가 다른 능력을 섞어버려. 그러니까 로비하는 능력이라든가 컨설팅하는 능력. 그 외교학과 나서 유학까지 갔다 왔는데 내가 말을 잘하고 컨설팅하는 능력이 있어서 H 기업의 해외 영업부로 들어갔어. 그분이 지금 굉장히 뭐 잘 나가시는 분 중에 하나인데 이런 사례들도 있어요. 그 자기도 정형외과 졸업하고 그냥 교수가 될 줄 알았대. 근데 아니 지금 대기업으로 가서 그 일을 해서 먹고 살고 있다는 거야. 다른 거지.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 그럼 아 선생님 그러면 너무 내가 벌써 지금 학벌도 별로 좋지 않고 막 그러고 있는데, 아니 꼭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기회는 어디서든지 찾을 수 있어요. 내가 옛날에 그 세이노라는 사람 알지? 니네? 딱 하나 좀 인상 깊게 봤던 구절이 있어. 뭐냐면 남들이 다 알만한 비단길에서 먹을 게 별로 없다. 여기다 내가 좀 말을 보자면 뭐야? 개척한 적이 없는 길. 남들이 하기 좀 꺼리는 일. 남들이 하기 꺼려하면서 개척한 적이 없는 길. 아니면 생소한 길. 이런 데 답이 나올 수도 있어요. 조그만 가게가 있는데 근데 여기가 사람이 없더라고 하나도. 그 첫 과정이 뭐였냐면 내가 너희 한번 좀 와볼래? 길에 나가서 나는 나이트 삐끼가 아니거든? 호객행위를 해야 돼. 그럼 이런 일을 하고 싶어해? 안 하고 싶어해? 안 하고 싶어 한단 말이야. 가오상한다고. 근데 생각을 해봐. 넌 이 가게 사장이야. 가오상할 일이야. 내가 이거 살리면 존나 쿨한 거냐고. 저 사람 멋있다. 모르겠어. 내가 이렇게 호객행위 할 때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겠지. 아 뭐야 씨, 또 지저분한 일 하고 있네. 뭐야 쪽팔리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근데 얼굴 팔아도 할 수 있어야 돼. 이런 일을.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 이런 것도 할 각오가 돼 있어야 돼. 진짜로.
무슨 성공의 기회가 무조건 얼굴 팔리는 일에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굳이 구태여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 생각을 크게 갖고 있는 친구들은 대부분 여자를 만날 때 이 사람이 이 여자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비슷하게 와. 남들보다 뛰어난 뭐가 아닌데 이 여자가 나를 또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한다고. 결정사나 뭐 소개팅이면 그럴 수 있겠지. 네 걸 알고 나오니까. 그치? 이미 재단하고 나오는 거잖아. 근데 한 프로는 아니잖아. 자연스럽게 여자를 밖에 나가서 꼬시는데 여자는 그런 생각 하지도 않거든. 하지도 않아. 그런 생각 안 해. 절대 안 하거든. 왜냐면 본인도 불안정한데 이 남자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생각 혼란스러운 여자들도 많거든. 그러지 않은 여자들은 대부분 뭐야? 대부분 뭐야? 빠꼼이지. 많이 온 애들이. 그러니까 이미 시태 날릴 준비부터 하잖아, 걔네들은. 오케이? 우리가 어떻게 치는지 알잖아. 그거는 마카에서 다 배워서. 나만 하여튼 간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의 눈에 존나 처시달리시는 분들은 여자를 꼬시기가 힘듭니다. 여자를 꼬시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뭐 여자만 꼬시기 힘들겠어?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이 대부분 또 뭐냐면 인터넷 그런 여론에 졸라 휩싸이면서 자아를 거기다 의탁해버려. 그 바깥에 있는 인터넷 여론의 생각이 본인 생각이야. 그냥 이렇게 돼버려. 전이가 돼버려. 그러니까 자기 생각은 없는 거야. 내가 무엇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를 항상 생각하는 사람. 나의 기능성이란 무엇인가, 나는 어떻게 남들보다 우월한 사람인가, 어떻게 뛰어난 사람인가, 나는 네가 거라면 나는 다른 걸로 뛰어나. 이런 부분을 찾는 게 너의 몫이야. 이런 생각을 하는 능력을 계속 키우셔야 돼. 배양을 하셔야 돼. 항상 생각하고 강하게 갖는 사람들은 휩쓸릴 수가 없어. 이게 광채로 난다니까? 광채로 난다니까? 범인들은 싫어하지. 평범한 필부들이 싫어하지. 뭔가 튀니까. 근데 뭐야? 여자들은 좋아해. 매력적이거든. 내가 전에 그 얘기했지. 평범한 sweet nice gentle pussy보다 매니악한 애들이 더 훨씬 더 잠을 많이 잔다고. 똑같은 가치를 어필하지 않으니까. 비슷비슷한 치아나 얘네들보다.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매 순간순간 내가 나의 기능성이란 무엇인가, 나의 우월함이란 무엇인가 항상 찾으셔야 돼요. 삶이란 무엇인가, 인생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살아야 행복할 것인가. 자, 그럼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느냐. R과 연결이 돼 있어요. 이런 사고폭을 넓히잖아? 그럼 자연스럽게 여자는 스토리텔링이 졸라 잘 돼. 이런 것들이 너의 그런 어떤 심오한 생각들 있잖아. 투철한 생각관, 생각들, 치열하게 어떻게 투쟁해서 얻어낸 그런 생각, 결과론적인 것들, 너의 결과들, 얻어낸 그런 답들, 그런 걸 여자한테 해주면 여자는 미쳐버려요. 빠지는 거야. 단지 이 오빠가 마카 쳐가지고 재밌고 섹슈얼하고 막 그런 오빠로만 알고 있는데 만나면 만날수록 그런 깊은 세계관이 있어요. 이 오빠가. 빠져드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쇼오프가 있냐? 거기서 뽑아낸 얘기잖아. 이 R이라는 건 여자가 언제 너한테 든다고 해서 여자를 처음에 만날 땐 이런 거 안 들어요. 여자가 들을 상황이 돼야 듣잖아. 그치? 그러니까 처음에 어떻게 해? 마카 호로록 호로록 쳐가지고 어떻게 해? 보로록 떨게 만들고. 그 다음 뭐야? 프레임 조절하면서 제다이로 오르륵 하면서 뭐야? 키노 스킨십, 키노 에볼루션 딱 타면서 들을 준비를 만들어야지. 그래서 너한테 어트를 느끼면 그때부터 듣기 시작하거든. 점점 너 얘기 듣고 싶어 하거든. 그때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야. 네가 생각해온 거. 내가 어떻게 이렇게 내면의 단단함과 아랫도리의 단단함이 가득 채워졌는지. 알겠어? 그걸 해줄 수 있어야 돼. 여자는 처음에 딱 너 보면은 네가 뭔지를 모른다니까? 그러니까 너에 대한 광채는 분명히 느낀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여자는 씨발 이미 보르르 떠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오빠! 앞으로 앞판, 뒷판, 옆판 세 번 하게 됐어. 추가로. <laughs> 뭐 뭔 말인지 알겠어? 쫄쫄 마르는 거야. 이렇게 되면은 다 빨려. 양기 다 빨리게 돼 있어. 그거야, 그거. 이런 것들이 갖춰지면 너라는 나무가 이렇게 딱 생기고 점점 멋있는 나무로 변해. 열매들이 막 열리지. 딱 탐스러운 과일이 열린 나무가 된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알겠어? 여자는 그걸 보고 와 씨발 따먹고 싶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빛이 나거든. 이런 것들이 빛이 나게 만드는 거야. 빛이 나게 만든다고. 그럼 여자는 딱 보고 와 존내 빛나. 좆됐다. 어떻게 돼? 팬티를 스스로 내릴 수밖에 없어. 올라탈 거야 이 나무. 좆되는 거야. 그 시작은 어디야? 이 심지라고. 이 심지를 만든 게 뭐라고? 이거야. 생각이란 말이야. 이 생각. 이런 생각을 계속하면서 그에 맞는 노력을 하시라. 이게 되게 중요해. 내가 다른 생각들은 잘 안 하는데 요새도 되게 많이 하는 생각이 있어. 뭐냐면 형은 이 말을 되게 좋아해. 똑같은 행동과 똑같은 일을 하면서 내 미래가 바뀌길, 그러니까 내 다른 아침이 펼쳐지길 바라는 건 미친 생각이다. 그 말을 형은 되게 좋아해. 똑같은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새로운 걸 시도하지 않으면서 새로운 삶이 펼쳐지길 바라고 있는 거는 미친 생각 아니야? 뭐 이거를 나는 계속 되네요, 나 스스로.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너를 강하게 만들어줘. 강한 사람으로 만들어줘. 이너를 가득 차게 만들어줘. 뭔데? 뭔데 네가 그렇게 강한데? 남들이 만들어줄 수 없어. 이것만은 인터넷에 수많은 얘기들이 떠돌고 있는데 이것만은 남들이 만들어줄 수 없다고. 기능성이 뭔지 생각해. 나는 무엇인가? 도대체 나는 남들보다 잘난 나는 무엇을 갖고 있는가? 무엇이 탁월한가? 이런 생각 끊임없이 하셔야 돼. 그게 살아가는 거야. 그게. 그러면서 루틴을 한번 좀 볼까? 가장 중요한 게 뭐야? 형의 마카필상가, 마카벨리 더로직, 폰더레블, 뉴시노. 여자한테 매력을 어떻게 어필하는지, 또 성적으로 어떻게 리드하는지 제대로 좀 흐흐흐 치는 법 좀 배우시는 겁니다. 알겠어?
선생님, 하지만 전 기초 화술부터 떨어집니다.
제다이 마인드 트릭 배워가지고 거기 나온 거 루틴 졸라 많이 나오거든. 그거 좀 흐르륵 받아들여서 앞에 배운 마카랑 같이 응용해서 하나하나 써보시면서 실력 늘리시는 겁니다.
저 배우겠습니다.
압구정 청담 상위 1% 핫플에서 직접 흐흐흐 치면서 배울 수 있는 리본 종합반 찾아오시는 겁니다. 알겠어? 이것들이 뭐라고? 네가 쓸데없이 낭비할 자원들을 전부 아껴줄 거라고.